안녕하세요. 멸치클 네. 분장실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코로나 때문에 출입문도 들어가면 합니다.
두 번째구나 여기.
어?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미쳐버리네.
저 안녕하세요. 여기는 다겸 유튜버 다겸다겸이에요.
다겸다겸.
여기는 루다 루다. <laughs> 저희 안무가세요.
언니 완전 쌩얼부터 찍었어요. 잘 기억 잘해주세요, 여러분.
아니 나 자, before입니다.
Before입니다.
이랬는데 애프터가 더 이상한 거 아니겠어?
오늘 되게 언니랑 다른데?
천천히.
맞아. 그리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치마 입고 이거 상관없으면 되니까.
네, 충분해요. 네네네.
이제쯤 도착했다 치고 치마를 입고
같이 출연하는 다은 언니고요. 네, 김영걸 댄스 시어터의 거의 수석입니다.
거의 <laughs>
아니, 그냥 수석입니다. 아니, 프랑스에서도 메이크업사가 인정하셨거든요.
분장 선생님.
분장 선생님이.
위에 보세요.
근데 거의 인증된 거죠. 예슬 씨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다르네. 전문가는 다르네요.
이런 소리야.
윤저희.
오일이 있어야 되는데. 눈 감아요?
분장이 끝났습니다.
근무인데?
피케 피케 coupé 5번 jeté 두 개 하나 piqué piqué coupé 5번. 브란스와 세 개 하나 둘 셋 2 5번 안 développé 5번 coupé.
언니 일부러 그러죠? 어? 일부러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렵게 해요?
네 개, 네 개인데.
왜 이렇게 했어?
아, 진짜 짜증나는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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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랄랄라.
Développe가 먼저죠? C 아니요? Jeté coupé développé enveloppé
먼저
Jeté coupé développé enveloppé 마지막 développé enveloppé passé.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공연 시작하기 몇 분 전이지? 10분 전. 10분 전입니다. 모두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아, 어떡해. 너무 떨려요.
떨린다.
어떡해.
전혀 안 떨리신 한 분.
겁나 어두운 데서 뭐.
에서도 다들 너무 잘해줬고요. 아, 어제도 너무 잘했지만 오늘은 더 마음껏 무대를 즐기시고 집중하시고 다치지 마시고 무사히 잘 마무리하고 우리 끝나고 신나게 뒤풀이합시다.
칭따오!
칭따오! 둘, 셋.
블랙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